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귀농귀촌진흥원 원장 유상오입니다. 81강은요, 주민관계 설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시에서 도시민이 귀농, 귀촌인이 되고, 귀농귀촌인은 동물 쪽이죠. 그 다음에 농민은 이제 정주민이고, 요거는 식물 쪽. 요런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면은요, 동물과 식물이 과연 어떻게 같이 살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지금 핵심적으로 고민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이거는 사회학자나 저희처럼 귀농귀촌을 연구하는 사람들이나 누구나 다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 결과는 이 수학적인 논리학에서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동물과 식물이 공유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이거는 공간적, 시간적 공유뿐이 없는 거거든요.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대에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거기서 서로 분쟁이나 갈등이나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이것을 어떻게 조정하고 중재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지역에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근데 이민족이 침략했는데 이민족 보러 중재서라? 이거는 얘기가 안 되는 거죠. 동물 쪽이 우리 마을로 들어왔는데 그 사람들 보러 중재서라? 이 사람들의 식물 쪽들의 그 정서에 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지역에 원로 군수님이라든지 아니면 교장 선생님으로 은퇴하신 분이라든지 농협조합장 뭐 오래전에 하셨던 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해관계가 없는 원로들이 중재나 이런 것들을 시켜서 지역의 공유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늘려나갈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도시민하고 <clears throat> 농민이 관계 설정에서 첫 번째는 이 공유고요. 공유를 했다라고 하면은 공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유라고 하면은 감정, 정서 이런 것들이 일치가 돼야죠. 주민 감정이나 주민 정서가 달라버리고 그러면은 이건 암만 뭐 해도 안 되거든요. 서로 이해하고 서로 사랑하고 좋아하기 위해서는 서로를 존중해주고 적게 받고 많이 주는 것이 대안입니다.
Give and take가 아니라 give, give, give and take가 돼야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잘, 그러면은 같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공생. 주민하고의 관계가 식물 쪽이 우월적 그 입장에 있는 게 아닙니다. 식물 쪽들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인구는 1년에 7만 명씩 그 농촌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농촌 노인분들이 7만 명씩 돌아가셔요, 1년에. 근데 지금 5만 6천 명 귀농귀촌했지만 조금 지나면은 10만 명씩 귀농귀촌할 거예요. 그러면은 2020년 정도 되면은요, 농촌 총인구가 이 귀농귀촌한 이 이주민들하고 정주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거의 얼추 비슷비슷하고요. 2022년도 지나서 2025년도 정도 돼서는요, 정주민보다 이주민 숫자가 더 많아질 거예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지금 텃세 부리고 못 살게 굴고 뭐 개 이제 멸시를 해버려요. 그렇다 그러면은 2025년 앞으로 11년 정도 남은 겁니다. 앞으로 11년, 1년에 10만 명씩 들어가면은 100만 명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지금 농촌 인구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114만 세대에 283만인가 그 정도뿐이 안 됩니다. 1년에 7만 명씩 70만이 빠져들어가고 100만이 들어가 버리면은 이거 역전됩니다. 지금 한 30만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귀농귀촌인들이 지역 정서하고 다 지배했을 때 저놈이 15년 전에 내가 조금 음주운전했다고 나를 고소한 놈이다. 너 이 새끼 한번 너 당해봐라. 할아버지를 개패듯이 팰 수도 있어요. 그런 정서가 있고 그러면은 귀농귀촌인들이 그 원주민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겁니다. 이 가슴에 한을 품게 만들면은 그거 반드시 복수가 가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우리 그런 사회를 원할까요? 그런 사회 아닙니다. 농업과 전통과 그 다음에 생명이 존중되고 귀농귀촌인과 농민이 함께 화합해가지고 협력형 소득을 내는 이런 사회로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생해야 되고요. 공생을 해서 이익이 남는 부분을 여러분들 공영으로 가야 됩니다. 공영, 같이 번영, 귀농귀촌하고 그다음에 농민이 같이 번영하는 사회, 공생, 공유, 공영으로 가는 그런 사회가 이 바람직한 주민관계 설정입니다. 누가 위고 누가 아래가 아니라 같은 지역에 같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서 의미를 찾아야 됩니다. 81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